소영이와 미연이라는 아이가 있다. 소영이는 외모에 대한 집착이 심하다. 그래서인지 항상 화가 난 듯이 거울을 보고 있다. 그에 반해 미연이는 웃음기가 많았으며 인기가 많았다. 그런 미연이를 소영이는 질투했다. 그러던 어느 날 소영이가 학교에 오지 않는다. 하지만 그 이후로 미연이가 거울을 보기 시작했다.
젊은 청년이 탈모를 치료하러 병원에 가고 있다. 병원에 온 청년은 긴 시간 끝에 의사 선생님한테 약을 받았다. 의사 선생님이 약을 주면서 주의할 점에 대해 말했다.
하루에 한 번씩 이 약을 꼭 바르세요.
나는 이 약을 빨리 발라보고 싶어 집에 돌아오자마자 바로 약을 발랐다. 며칠 후 거울을 보니 안 자라던 머리가 자랐다. 삼 주일이 지나고 머리가 충분히 자란 것 같아 오늘 하루 약을 바르지 않았다. 다음날 일어나 거울을 봤더니 와.